화장실에서 핑크색 물때 본 적 있으신가요? 물 담겨져 있는 주변으로 핑크색 물때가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곰팡이가 아니라 박테리아에 그 원인이 있습니다. 세라티아 마르세센스 그냥 방치를 한다면 우리 몸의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보이는 즉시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호흡기 질환 내지는 요로 감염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죠. 시판되는 곰팡이 제거제가 있어요. 염소계 락스 성분, 차염소산 나트륨 들어있는 곰팡이 제거제가 있는데 아무래도 피부가 닿는 변기이다 보니까 오늘은 이것이 아닌 친환경 소재 구연산과 과탄산소다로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내려서 물기를 만들어 주시고요. 테두리 주변으로 구연산을 솔솔솔 뿌려주세요. 구연산의 산성 성분이 세균을 죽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이렇게 뿌려주신 다음에는 솔을 이용해서 이 부분을 제거해 주십니다. 구연산의 산성 성분이 세균의 단백질을 변형을 시켜서 더 이상 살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 안쪽에 구멍이 있는 부분도 작은 솔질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세요. 핑크색 물때를 집중적으로 닦아주신 이후에는 큰 솔로 전체적인 면적 청소하도록 할게요. 자, 그 외에는 물을 내립니다. 구연산으로 세균을 제거해준 이후에는 물을 소독 기능이 있게 변화시켜주는 게 중요한데요. 그렇게 소독 기능이 있도록 물을 변화시켜주면 냄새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과탄산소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테두리 중앙 부분에도 이렇게 뿌려주세요. 서서히 녹는 과정에 발생한 과산화수소가 물에 오래도록 유지가 되면서 물을 소독시키는 효과를 줍니다. 여기에 더해서 살균 효과를 조금 더 강화시키고 싶다. 이 위에 구연산을 뿌려서 이산화탄소를 발생시켜서 더 소독 효과가 빠르게 일어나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아래쪽에 이제 과탄산소다 가루가 침전된 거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구연산을 이렇게 뿌립니다. 그러면 구연산과 과탄산소다가 만나서 기포가 발생되는 게 보이시죠? 구연산과 과탄산소다가 만나면 이산화탄소가 생기는 한편으로 과산화수소가 발생을 하는데요. 이 과산화수소는 살균, 소독을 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이 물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살균하는 효과를 가지고 옵니다. 오늘은 락스가 들어간 곰팡이 제거제가 아닌 천연 소재인 구연산과 과탄산소다를 이용해서 화장실 변기 청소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쉬운 이 방법으로 깨끗한 화장실 유지하시길 바랍니다.